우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퀴즈 팔 화를 촬영합니다. 아주 햇살 좋은 날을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함께 해야 되는데 반가운 얼굴들이 보이시죠? 오늘 자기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중학교 삼 학년 온맘 다해, 다해자기입니다.
예. 없어요. 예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예나는 온맘 다해 지원 사격으로 함께 해주시게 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월달.
사월에 만나기로 하고 지금 계속 타이밍이 안 맞았는데, 아,
사월.
너무 늦어서.
진짜, 예. 우리 다해에 있어서 인생의 타임이란 뭐라고 생각합니까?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 언제라고 생각해요?
지금
지금. 왜요?
그냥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바로 지금이 아닐까.
어,
어, 바로 지금. 네, 가장 귀한 금이죠. 맞아요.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십니다. 중고등부에 가장 친한 친구가 있어요?
저기
친구예요?
친구 먹었죠.
친구, <laughs> 친구 먹었대요. 중삼, 중삼, 중이.
네.
중인데 뭐 한 살 터울은 친구 먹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위에 두 분.
위에 누구?
두 분 누구?
도영 언니하고 도경이 네.
아, 그 두 분. 아, 지난주 연우 그 팬분, 팬들 두 명.
네.
우리 옆반 친구들 예령이, 현서 못 만난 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네.
영상 편지 한번.
오.
저기.
아, 한번.
음,
야, 진짜 오랜만이다.
예은쌤이 카톡 씹지 말고 바로 보래요. 연락하고 합시다.
아버지가 성악가시죠.
네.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지휘자이신데, 딸로서 느끼는 좋은 점이랑 나쁜 점? 좀 있다면?
좋은 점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교회 사람들이 이런 분?
음.
저희 아빠를 아시는, 아셔서 그게 좀 편하고요.
아, 편하고.
그리고 안 좋은 점도 좀, 네.
너무 알아.
너무 알아서.
약간 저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아빠한테, 네.
아빠. 그럼 다이는 잘못하면 큰일 나네.
오.
조금만 실수해도 송기복전을, 송기복권을 이렇게 전화.
네.
사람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꾸준함, 성실함, 꾸준함. 믿음이 이렇게 흔들릴 때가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꾸준히 하는 게, 저는 그게 인내인 것 같아요. 믿음은 인내다. 그런 의미에서 예나는 신앙생활에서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믿음. 믿음과 인내로 오늘 이겨내보자고요. 네.
다해 으뜸이가 궁금합니다.
아,
빅뱅을 좋아했었는데 <laughs> 너무, 너무 문제가 많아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빅뱅. 세븐틴과 빅뱅. 이거 퀴즈 타임 가겠습니다. 현재 다해 아버지인 송기복 권사님은 삼 부 예배 지휘자로 계시며 은혜가 넘치는 찬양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삼 부 예배 찬양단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가브리엘, 이 번 브니엘, 삼 번 므리바, 사 번 엘림. 아버지가 하시는 찬양단이니까 아시겠죠? 네. 삼 부 예배 찬양단.
일단 확실히 아닌 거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꽤!
확실히 아닌 걸 못 고르겠다고.
어. 일 번 아니면 이 번입니다.
일 번이요.
몇 번?
일 번.
일 번 뭐?
가브리엘.
일 번 가브리엘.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아니, 아버지가 지휘자로 하셨는데 왜 몰랐어요?
딱히 관심이 없었어서.
음, <laughs>
그래도 아버지 이제 알았으니까 관심 좀 갖고 삼 부 예배 가브리엘 찬양단을 위해서 기도 좀 하세요.
네.
네. 빨리 이거 코로나 끝나고 할 수 있도록.
맞아요.
너무 듣고 싶어요. 그쵸? 예은자기.
이번 문제는 찬양의 일부를 들려드릴 텐데요. 찬양을 듣고 찬양의 제목을 맞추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오.
드릴게요.
주님과.
노래는 아는데 제목을 모르겠어요.
어, 노래 알아?
그러면 노래를 쭉 불러보면 제목 나올걸요? 불러봐요.
온맘 다해.
뭐라고요?
온맘 다해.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네?
온 맘 다해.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우리 온 맘 다해, 우리 다해 오늘 그렇게 소개했는데 찬양도 센스 있게 준비하셨네요. 네. <clears throat> 예나가 나왔는데 예나도 그냥 넘어가기 아쉬우니까
음.
예나도 한번, 네, 예나도 한번 하, 괜찮죠?
예나, 예나 문제도.
네, 한 문제만.
<laughs> 당신.
아니, 두 글자 들렸는데 제목이 헷갈리죠?
네.
아, 노래는 아는데 제목이.
그럼 한번 가사를 불러주세요.
제목은?
제목은?
알면 외치면 돼요.
정답은?
자신 있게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당신은 사람 보기 위해 태어난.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와, 앞에 전주가 막 길어가지고 너 무슨 노래지 계속 들었는데 당신은 나오자마자 알았어요.
와우.
그러면 삼 번 문제는 예나가 좀 도와주는 걸로 기회를 주겠습니다. 네. 예.
아,
잘, 잘 도와줘. 예나 찬스 줄게.
네.
삼 번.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가 먼저 비밀리에 행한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예루살렘 인구조사, 이 번 성벽 실태조사, 삼 번 예루살렘 성 건축 설계, 사 번 인부들과 병사 모집, 오 번 건축 예산 편성. 우리 예나 찬스? 내가 볼 때는 예나가 찍느냐 다혜가 찍느냐인데 <laughs> 일 번, 이 번 중 예나는 뭐 같아요? 이 번 같아요? 어. 다혜는 일 번 같아요?
일 번.
어, 인구조사 같다.
그럼 이 번.
이 번 성벽 실태조사.
네. 네.
이 번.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문제는 끝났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현서를 하나? 아, 원하는 게 없어요?
약간 원하는 게 없어요. 네.
아니요, 저 오소마츠 원해.
없어, 맞지?
아니에요, 쌤. 저 이번에 카미에르시 앨범 살 거예요, 쌤.
그래.
현서가 선물 증정해주면 되겠다.
오!
재밌겠다.
너가 다해 이거 선택지를 주는 거야.
우키즈의 스텝으로 임명합니다. 우키즈 스텝. 어, 현서를 섭외하게 되었습니다. 우키즈 스텝으로 오늘 선물 증정하게 될 텐데요. 자, 그러면 우리 선물 증정할게요. 예나 먼저, 아까 번외 퀴즈 하나 맞췄으니까 고무장갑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나 고무장갑.
스텝 나오세요.
와!
와, 네, 보셨죠? 예, 우리 현서 얼굴 보셨죠? 얼굴 일 번, 이 번 중 선택을 하세요.
좋아요.
일 번, 이 번. 이 번. 자, 잠깐. 이 번. 이 번 선택했습니다. 자, 현서의 손은 금손일지 똥손일지. 하나, 둘, 셋. 치킨!
치킨! 치킨이 좋아요? 아이스크림이 좋아요?
아, 우리 송기복 권사님과 맛있게 드시고. 네. 다혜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 우키즈 하면서 한 명 한 명씩 이야기를 나눠볼 수 너무 좋은데 오늘 다혜가 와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아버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우리 중고등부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서 이제, 이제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다혜, 어, 마지막으로 어떻게, 어, 이 시기를 회복할 것인지 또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 하고 또
어, 오늘 일단 너무 어색했고요.
어색했어, 나도.
<laughs> 그리고 앞으로는 각자 지켜야 될 거 지키면서 잘, 잘 생활하다 보면은 회복될 거라고 믿습니다.
응. 맞아요. 우리 지켜야 될 거 뭐죠?
마스크 잘 쓰고 손소독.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손 씻, 손소독 꼭 잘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아주 철저하게 잘 하고 있답니다.
다혜가 오늘 말 너무 잘해줘서 진짜 잘해줬고, 그 예나도 톡톡히 몫을 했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
어, 되게 말 잘해. <laughs> 고마워요. 예나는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오빠한테 자랑. 장갑 받았어. 네, 설거지 열심히 하라고 오빠한테. 아유, 현서, 현서 얼굴 보여줘야 되니까 우리 다 같이 인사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